안녕하세요. 친절한 김 부장입니다. 오늘은 안양 공구상가 쪽에 잠깐 나와 있습니다. 예, 오른편에 보시면 이렇게 안양 공구상가가 보이고요. 어, 왼편에는 이제 디오밸리 아파트 공장이 있네요. 어, 여기 나온 이유는 어, 이제 판촉을 하러 왔습니다. 판촉이라는 것은 뭐 다른 게 없고요. 예, 다니면서 명함도 돌리고, 예, 전단지도 뿌리고 이제 그런 영업 활동을 말하는 건데요. 이렇게 자동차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그냥 사무실에 앉아만 있어 가지고는 영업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초방이나 또는 제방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어, 그런 일한 차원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뭐 보여드릴 영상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어, 다니면서 이렇게 명함 돌리고 하는 영상들을 어, 잠깐 담아보겠습니다. 네, 보통 자동차 영업은 이제 초방, 제방, 사무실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렇게 뭐 전단지 같은 것을 이렇게 우편함에 꽂아 가지고 영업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예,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사무실 방문이 어렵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우편함에다가 전단지를 놓거나 또는 이런 스티커, 어, 이런 스티커를 이제 붙여가지고 어, 지나가시는 분들이 볼 수 있게 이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예, 공구상가는 이런 식으로 일 층은 상가, 이 층은 사무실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예. 예, 이렇게 명함을 이제 꽂아놓고 돌리는 거죠. 그러다 보면 여기서 이제 간혹 이제 차량 문의가 이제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요즘은 웬만한 사무실이 다 이제 시근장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예, 쉽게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라도 이제 활동을 하면 연락이 오는 데가 있겠죠. 예.
예, 이 우편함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편물도 많이 오겠지만 우편물 외에도 어, 여러가지 홍보 전단들이 또 많이 꽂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우편함에다가 홍보 전단을 놓는 것은 확률이, 어, 요걸 보고서 전화 올 확률은 거의 한 오 퍼센트? 왜냐면 본인 우편물 외에 다른 전단지가 우편함에 꽂혀 있으면 굉장히 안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볼 확률이 굉장히 떨어지는 거죠. 하지만 우리 영업사원들은 그 오 퍼센트 확률을 위해서 예, 우편함에다 전단지를 꽂고, 또 저 같은 경우는 예, 이런 데다가 이제 스티커도 이렇게 붙입니다. 예, 물론 이런 것이 합법적인 부분은 아니겠지만, 예, 이런 식으로도 이제 오 퍼센트 이하의 확률을 위해서, 어, 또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해서 고객한테 연락이라도 오면 그만큼 나름 보람을 느끼는 거고요. 연락 안 오면 뭐 또 올 때까지 계속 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것이 우리 영업사원들의, 어, 임무이고 또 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고 또 해야만 또 판매가 되니까, 예, 이런 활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앞에 보시면 이 게시판에 이렇게 광고를 올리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 광고 올리는 거는 그냥 올릴 수가 있는 게 아니고요. 어, 일정한 비용을 지불해야지만 이제 올릴 수가 있고요. 이게 또 계속 올릴 수 있는 게 아니고 정해진 기간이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요게 올려가지고 전화가 와서 판매가 되면 좋은데, 실제로 또 이제 이 전화가 와가지고 판매되기까지가 쉽지 않은 과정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이 투자된 돈이 있기 때문에 그 돈만큼의 이제 효과가 나와야 되는 이제 그런 부분이 있죠. 그래도 이제, 어, 저희 뭐 우편함이라든가 이런 스티커를 이제 불법적으로 붙이는 것보다는, 어, 이런 게 합법적이고, 어, 효과는 있지만 비용이 들어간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겠습니다.
어, 이렇게 안양 공구상가 총 서른네 개 동의 건물이 있습니다. 이 건물을 또 부지런히 또 움직여서, 어, 다녔습니다. 어, 이렇게 다니면서 전단지를 붙이고 명함을 뿌리고 스티커를 붙이고 해도 실제로 이제 상담을 통해 가지고 구매할 수 있는 확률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 퍼센트 미만이다. 하지만, 어, 모든 영업사원들이 다 그렇듯이 오 퍼센트 미만의 확률을 위해서 또 이렇게 오늘 또 오늘따라 또 비가 오네요. 이상하게 비가 오는 날만 이 영상을 찍게 되는 것 같은데요. 어, 비가 오는 날 이렇게 또 오 퍼센트 미만의 판매를 위해서 이렇게 현장에서는 또 영업사원들이 열심히 뛰어, 뛰어다니는, 어, 뭐 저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다 마찬가지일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오늘은 뭐 간략하게나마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렸고요. 어, 모든 영업사원분들 항상 어디서 어떻게 일을 하시든지 다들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안양 공구상가에서 그림장이 카마스타 친절한 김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